안녕하세요, A후라입니다. 오늘의 신규 차량 리뷰, 오늘은 마약전쟁 업데이트에서 나온 신규 오토바이 웨스턴 파워 서지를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할리 데이비슨의 라이브와이어라는 오토바이를 모티브로 한 그런 오토바이라고 하는데요. 할리 데이비슨에서 2014년에 발표해서 19년도에 출시한 그런 오토바이라고 하는데, 이 오토바이가 영화에서 어디서 나왔었냐? 바로 어벤져스 에이지 오브 울트론, 어벤져스 2편이죠. 거기서 블랙 위도우가 탔던 그 오토바이라고 합니다. 그 오토바이를 이제 GTA에서도 물론 어느 정도 외형이 바뀌긴 했지만 탈 수 있다. 바로 어젠가 미출시 차량 레이스 모장이랑 하면서 이걸 타봤었는데 이게 은근히 가속력이라던가 좋았었거든요. 근데 얘를 만약 풀 업그레이드 하고 뭐 이것저것 다 덕지덕지 붙인다면은 과연 어떤 성능을 보여줄지 굉장히 기대가 되는 녀석이네요. 자, 그럼 이 녀석 한번 인터넷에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녀석은 레전더리 모터스포츠에서 구매가 가능하게 나왔고요. 1인승 오토바이로 나왔다고 합니다. 자, 160만 5천 달러라는 굉장히 좀 부담이 될 수도 있는 그런 가격의 오토바이가 출시가 됐는데 한번 설명 읽어보고 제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발가락이 오그라드는 이동수단을 원하시나요? 기후에 관심이 많은 바이커를 위한 전기 장난감인 웨스턴 파워서지를 소개합니다. 네, 매연을 뿜어내던 시절은 이제 한물갔습니다. 이제는 영구자석 모터로 순식간에 절정에 도달해보세요. 모두가 허벅지 사이에 약간의 에로틱한 전기 자극 정도는 받아도 괜찮잖아요? 자, 뭐 영구자석 모터라던가 이런 설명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그리고 오토바이 좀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당연히 아시겠지만 이 녀석은 무려 전기 바이크입니다. GTA에서 전기 바이크가 없었던 것 같은데 얘가 아마도 최초인 것 같아요. 제가 다른 오토바이들을 다 외우진 못해가지고, 근데 그래도 본 적은 없는 것 같으니까 아마도 거의 확실하게 얘가 전기 오토바이는 최초일 겁니다. 자, 그럼 제원 한번 보도록 하죠. 최고 속도는 3칸 반 정도, 3분의 1? 뭐 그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가속력은 이 전기 차량답게, 전기 이동수단답게 굉장한 가속력을 보여주고 있죠. 가속력이 무려 5칸 꽉 차 있는 모습 볼 수 있고요. 제동력은 2칸을 넘겼습니다. 마찰력은 거의 4칸, 한 3칸하고 한 반 이 정도 채우면서 제동력은 굉장히 좋은 모습. 가속력이랑 제동력이 좋고 마찰력은 그냥 적당한 정도 이렇게 되는 것 같네요. 과연 이 녀석이 최고속도라든가 어떻게 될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우선 밖으로 나가서 외형 살펴보고 타고 돌아다녀 보도록 하죠. 아, 참고로 오늘 날짜 12월 29일, 한 주가 지나면서 이제 또 눈이 그치지 않을까 기대했는데 눈은 계속 내리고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가장 큰 차이가 보이는 게 바로 이 엔진이 있는 이 부분이죠. 뭐 연료통이 보통 여기에 있고 뭐 그 다음에 엔진 막 내연기관 있어가지고 막 이렇게 돌아가고 해야 되는데, 얘는 전기 오토바이니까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커다란 뭐 방열판 같은 게 <laughs> 잔뜩 붙어있죠. 그냥 이걸로 동력을 전부 전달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계기판 같은 경우에는 완전 그냥 디지털로 돼 있어요. 자, 이걸 타보면은 시동을 걸기도 전에 저게 켜지네요. <laughs> 지금 뭐 백미러가 있긴 한데 사이드미러 이거 솔직히 그 ray tracing을 켜야 플스5 뭐 엑박 시리즈 X 그래서 그거를 켜야 이런 게 보이지, GTA에서는 실질적으로 PC판은 뭐 볼 그게 없고요. 그냥 나머지 사실 오토바이를 제가 또 자주 타지도 않고, 자주랄까 그냥 안 타고 크게 관심을 둔 적도 없다 보니까 대충 이 정도로 외형을 싹 보여드리는 게 끝일 것 같습니다. 앞에 전조등이 이렇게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는 거, 이건 좀 특이하다고 볼 수 있겠네요. 웨스턴 리버? 그거랑 좀 외형이 비슷한 것 같죠? 같은 웨스턴 할리 데이비슨 거라서 그런, 그것도 할리 데이비슨 거였나? 자, 그럼 이 녀석 한번 타고 돌아다니면서 성능 확인해 보도록 하죠. 아, 얘는 그게 없지? <laughs> 자, 그러면은 여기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풀악셀. 뭐 오토바이니까 차량 마냥 그렇게 막 확 하고 바퀴 미끄러지면서 출발하는 건 없죠. 그리고 이 전기 오토바이, 전기차들 특징이 이 가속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초반 발차력이 끝내주게 좋아가지고 진짜 속도가 순식간에 붙어요. 여기가 살짝 오르막길이잖아요. 그래도 이렇게 붙여주면은 초반에 잠깐 멈칫하는 느낌이 들다가 확 올라가죠, 속도가. 자, 그리고 여기서 지금 128마일, 130마일 per hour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뭐 엔간한 슈퍼카 속도가 나오고 있는데, 근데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또 오토바이니까 윌리가 되죠. 이렇게 하면은 속도가 더 붙어요. <laughs> 한 140에서 150마일 per hour까지 나올 수도 있지 않나. 자, 여기서 한번 내려놓고 보면 135 이런 식으로 막 늘어난 거 볼 수 있죠. 130 후반대. 이 녀석을 과연 풀 업그레이드를 해주면 대체 어떤 성능이 나는 건지. 아, 그리고 방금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그 빠른 속도가 있는 상태에서, 자, 지금 내리막길에다가 뭐 이렇게 윌리까지 해주는데 감속을 해주면은 금방 멈춥니다. 뭐 오토바이 자체가 가벼운 것도 있는데 이게 제동이 엄청 좋아가지고 뭔가 이 고속에서 잠깐만 감속 눌러주면은 이렇게 삭삭 돌 수 있어요. 좁은 길도 쭉 가다가 쭉 가다가 감속 그냥 쫙 해주면은 그냥 무리 없이 돈다. 굉장히 좋은 성능을 보여주고 있는 녀석인데, 야, 이거 진짜 이따가 레이스에서 그 측정할 때 벽타기는 어차피 오토바이니까 의미를 크게 못 두겠지만 그냥 이렇게 쭉 달리는 거랑 이렇게 바퀴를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면서 속도가 얼마나 빨라질지 그것도 한번 측정해 보는 것도 굉장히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 녀석 한번 개조를 해보도록 하죠. 바로 앞에 있으니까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리부터 해주고, 어우, 눈 묻은 거 다 사라졌네요. 좋아요. 내구도 업그레이드 100% 24,000달러. 이게 할인이 아닙니다. 오토바이라서 그냥 싼 것 같아요. 근데 예전에는 5만 달러 했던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자, 차체 업그레이드가 있네요. Electric future side fairing. 오, 저 부분을 저렇게 덮어주네요. 자, electric future side fairing으로 덮어주면서 엔진이 좀 덜 보이게 됐고요. 브레이크, 레이스 브레이크 달아주면서 7,000달러. 세 칸 뭐까지는 안 올라오지만 뭐 그냥 두 칸하고 3분의 1까지 올라오는 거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엔진 업그레이드를 해주면은 가속력이 올라가는 게 안 보여요. <laughs> 자, 6,700달러였고요. 폭발물 하면 안 됩니다. 페어링. 자, 재고품, 자, 재고품부터 해서 플라스틱 제거할 수도 있고, 뭐 clean fairing 재고품, glass 유리 버전이죠. 배기 glass, 배기 glass는 약간 옆쪽에 저렇게 살짝 튀어나온 게 생기네요. 그 다음에 확장형 glass. 자, 대충 이 정도로 차이가 납니다. Electric power fairing, 그리고 future fairing. 오, 왜 네모내지냐? 이거는 확장형 아니야. Electric power fairing 정도로 가겠습니다. 3650달러였고요. 프레임 1차, 2차 프레임 이렇게 달아줄 수 있네요. 이거는 2차 프레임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앞바퀴 mudguard 1차, 2차, 그리고 레이스 전면 mudguard 레이스로 달아주도록 하고요. 앞좌석, 뒷좌석이 따로 있지는 않은 거 보니까 1인승 맞는 것 같죠? 자, 16가지 재고품부터 해서 뭐 시트 재고품과 패턴, 저런 식으로 시트에다가 패턴을 넣을 수가 있네요. 자, 원래 거는 그냥 2차 색상으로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아, 점점 뒤쪽까지 이렇게 늘어나는 거 볼 수 있습니다. 어? 잠깐, 이거 2차 2인승 되나? 이러면은? 원래 되는 건가? 자, 잘리기까지 하네요. <laughs> 절단 시트도 있고요. 그 다음에 스틱 시트랑 스틱 시트와 패턴. 혹시 모르니까 이거 뒤에 이거 back padding 시트와 패턴 해가지고 2인승 되는지도 나중에 한번 확인을 해볼까? <laughs> 자, back padding 시트와 패턴 해줬고요. 그 다음에 연료통. 연료통? 아니 근데 전기 오토바이인데 연료통이 있다고? 그냥 트렁크로 쓰는 부분 아니야 저거는? 자, electric power tank 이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외형이 마음에 드네요. 2000달러였고요. 전체적으로 개조 비용이 싼 걸 볼 수 있습니다. 상징이 12가지. 그냥 black stripe, 까만색, 하얀색, 웨스턴, 그 다음에 love fist, 로스트 MC가 있네요. 근데 뭐 잘 보이지도 않고요. Dazzle camo, 아 이런 거 싫어요. Camo 싫고, 키사마, 자주 보이는 그 GTA 세계관 속 일본 브랜드죠. 웨스턴 클래식이랑 클래식 레이서, 패트리어트, <laughs> 그 다음에 패트리어트 알트. 이게 더 미국 성조기 느낌이 확 나네요. 딱히 뭐 마음에 드는 상징이 없는데 이거는 그냥 화이트 스트라이프 정도만 간단하게 넣어줄게요. 이게 제일 비쌉니다. 19,380달러. 상징들이 제일 비싸네요. 그 다음에 mirror. 자, 레이스 mirror로 바꿔줄 수가 있네요. 좀 더 날카로워진 느낌? 그런 느낌이 드네요. 번호판 안 건드리고 뒷바퀴 mudguard 1차, 2차. 이거는 그냥 두도록 하겠습니다. 저 앞바퀴 쪽이랑 색깔 맞춰줄게요. 도색 나중에 건드리고 휠 타이어 향상 방탄 타이어 25,000달러고요. 그 다음에 개조가 끝났구나. 아, 오토바이라 그런지 확실히 외형 개조에 좀 많이 치중이 되죠. 그나마도 아무래도 큼직큼직하지 않다 보니까 크게 티가 안 나는 것도 있고요. 자, 그럼 조직 상징 위치는 연료통 양쪽에 이렇게 조그맣게 들어가는 거 볼 수 있고요.
색깔을 좀 고민을 해보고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차 색상은 포뮬러 레드에다가 2차 색상 그냥 블랙 넣어줬습니다. 이게 너무 막 과하게 꾸미려는 것보다는 보통 오토바이에서 많이 보이는 그냥 레드나 블랙 이런 쪽으로 갔어요. 딱 레드 블랙이죠. 자, 그럼 밖으로 나가서 풀 업그레이드 성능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굉장히 어느 정도로 가속력이 빨라졌을지 감이 안 오기 때문에 우선 여기 도로까지만 나와가지고 확 달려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하나 둘 셋 출발. 자, 초반에 살짝 느린 거는 그대로, 와, 약간 기어가 바뀌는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거기서 확, 잠깐, 처음에 잠깐 내렸다가 갑자기 훅 하고 올라가는 게 속도가, 와, 확연히 빨라졌어요, 진짜. 지금 속도가, 와, 그냥 달리는데 140? 최고 속도 자체가 좀 늘어난 느낌이네요. 그리고 좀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하면은 150까지 거의 간, 와, 이거 속도 존나 빠르다. 이제 약간 비속어가 나올 뻔해서 예, 살짝 억눌렀고요. 야, 이 정도면은 진짜 기록 좀 기대할 볼만 하겠는데요? 어우, 제동력도 그 브레이크 업그레이드도 해주긴 했는데 이 가속력을 그래도 버틸 만큼 기본 제동력이 있었다 보니까 그냥 싹 돌아요. 언제 그렇게 빨랐냐는 것 마냥 싹 내려지고 싹 돌고 다시 싹 올라가고, 이게 완전 극초반 가속력만 좀 안 좋은 느낌이라서 그 극초반 부분까지만 속도를 안 줄이면은 다시 그 가속력을 살릴 수가 있습니다. 이 레이스에서, 오토바이 레이스에서 굉장히 좀 잘 날아다니겠는데요. 자, 와, 이거 성능 지금 진짜 괜찮은 것 같은데 과연 이 녀석을 레이스에서 측정을 해보면은 어떤 성능이 나올지 2.5km 측정을 해보면서 그냥 쭉 달리는 거랑 바퀴를 들었다 내렸다 하는 걸로 두 번 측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레이스로 가도록 하죠. 자, 측정에 방해가 될지도 모르는 catch-up slipstream 꺼져 있고요. 저는 RT만 누른 채로 앞으로 쭉 달릴 겁니다. 처음 체크포인트 5개는 50m 단위로 250m까지 초반 가속력 알아보는 구간이고요. 다음은 6번째부터 10번째까지는 500m부터 2.5km까지입니다. 자, 넷, 다섯, 7초 후반대 역시 전기 오토바이라 그런지 굉장히 빠른 초반 가속력이 나왔고요. 자, 이제 저는 앞으로 쭉 달려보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그냥 달릴 때 최고 속도는 평지에선 134마일/h 나오네요. 이 뭔가 이 울퉁불퉁해 보이는 이 경계면에도 딱히 영향을 받지 않고 134마일/h를 꾸준히 유지하면서 달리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이따가 바퀴 들었다 내렸다 들었다 내렸다 하면서는 과연 얼마나 빨라질지 좀 기대가 되는 부분이고요. 자, 40초 초반대에 벌써 여기로 왔고요. 41, 2, 3, 4, 5, 야, 45초 후반대? 정확히 기록이 얼마나 나왔죠? 45.781.
야, 이거 슈퍼카들보다 빨라요. 모든 슈퍼카 기록을 넘겼습니다. 물론 그 HSW 제외하고. 와, 오케이. 자, 그러면은 이번엔 바퀴 들었다 내렸다 들었다 내렸다 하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모든 조건 그대로 할 건데 이번엔 제가 이거 윌리를 했다 놨다 했다 놨다 이것만 할 거예요. 자, 과연 속도가 얼마나 빨라질지 끼익 소리가 날 정도예요. 자, 7초 중반대로 우선 <laughs> 줄어들었고요. 자, 한번 얼마나 빨라질지. 이야, 잠깐, 한번 그냥 든 채로 속도를 150만 <laughs> 150을 넘겨요. 그냥 들고 있으면 돼. 155마일 퍼. 오, 잠깐만. 너무 빨라가지고 넘어질 뻔한 것 같은데 방금? 잠깐만요. 한번 쭉 가봐. 쭉 가봐. 오호호 오호. 야, 이씨. 겁나 빨라. 겁나 빨라. <laughs> 야, 이거 든 채로 가니까 계속 빨라요. 와, 30, 40, 41, 40, 와, 41초 후반대? 뭐 이거 PC판 HSW야? 41.901초 나왔습니다. 야, <laughs> PC에서 오토바이 40초 초반대? 야, 이거 진짜 대단한 기록이네요. 자, 이렇게 오늘 웨스턴 파워서지라는 할리 데이비슨의 라이브와이어라는 오토바이를 모티브로 한 이 오토바이 한번 리뷰를 해봤습니다. 야, 이 압도적인 가속력 때문에 이 PC판에서 그 머슬 카들 아니면 그 예전에 그 튜너 차량들 그런 거 제외하고 40초 초반대를 볼 줄이야. 야, 이거는 진짜 대단하네요. 자, 그럼 오늘 신규 차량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성능도 그렇고 외형도 꽤 나쁘지 않아가지고 돈값 하는 차량입니다. 오히려 진짜 더 비싼 오토바이들보다 좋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이거는 자신있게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댓글, 다른 영상 보기, 구독하기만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